케이트 미들턴은 왜 절대 무너지지 않는 걸까요? 여기엔 정말 소름 돋는 이유가 숨어 있답니다. 많은 분들이 케이트는 본래 우아하고 좋은 집안에서 사랑받고 자라서 지금의 역할을 잘 해내는 줄 아시잖아요. 하지만 그건 큰 착각이에요. 한 소식통에 따르면 케이트는 웨일스 공작 부인이라는 칭호를 거의 거절할 뻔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 이름에 따라붙는 다이애나의 그림자, 그 끔찍한 압박감을 견딜 수 없을 것 같았기 때문이에요. 상상해보세요. 뭘 입든 무슨 말을 하든 심지어 웃는 모습까지 전부 다이애나와 비교당하는 삶. 이건 정말 지옥이나 다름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반전이 시작됩니다. 케이트는 도망치는 대신 그걸 정면으로 받아들이기로 결심한 거예요. 이건 윌리엄과 그리고 자기 자신과 한 보이지 않는 약속 같은 거였어요. 나는 다이애나처럼 되지 않겠다. 이 비극을 내 대에서 끝내겠다. 그래서 케이트는 왕실의 규칙을 철저히 따르면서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아이들과 가정을 지키는데 집착에 가까운 노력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그 완벽한 미소는 그냥 미소가 아니라 다이애나의 비극을 극복하려는 그녀의 가장 강력한 갑옷이고 믿을 수 없는 투쟁의 증거랍니다.